신규 상장사들의 무상증자가 벤처캐피탈 등 재무적 투자자들의 엑시트에 활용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증시 부진으로 상장사들이 공모가를 회복하지 못하자 공짜 신주로 개인 투자자들을 유혹해 주가를 띄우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다만 보호예수 해제 시점에 진행된 무증이 기존 주주들의 대규모 물량 출회로 이어질 경우 신규 진입한 투자자들이 피해를 볼 수 있어 투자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실리콘투의 지분 오 점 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던 아이비에스 인베스트먼트와 모아데이터의 지분 구 점 팔 퍼센트를 보유한 아주아이비투자가 최근 보유 지분을 장내 매도했습니다. 실리콘투와 모아데이터는 각각 지난해 구월과 올해 삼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신규 상장 기업입니다. 상장 이후 주가가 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브이씨들의 엑시트도 제한된 상황이었습니다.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상장 첫날 이후 보호예수가 모두 해제된 시점에도 지분 매도가 없었지만 무증 검토 소식에 주가가 급등하자 지분을 대거 매도했습니다. 하루 동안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가 장내에 매도한 금액은 백육십이억 원에 달합니다. 오 퍼센트 룰에 따른 보고 의무가 없는 브이씨들의 물량을 더할 경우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주아이비투자 역시 최근 모아데이터의 무증 검토 소식에 주가가 급등하자 보유하고 있던 지분 전량을 장내 매도했습니다. 앞서 아주아이비투자는 모아데이터에 삼십사억 원을 투자했는데 이번에 회수한 금액은 이백이십육억 원에 달합니다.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최근 아이피오 시장이 부진한 상황에서 무상증자에 따른 주가 상승은 브이씨들의 엑시트 트리거가 되기에 충분하다며 대량의 매도 물량이 대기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주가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스토마토 박준영입니다.